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삼학역어 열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뫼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황금색의 이제 글자만이 이 책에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산에 대한 이제 음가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산으로 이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몽골 문자로는 이렇게 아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문자는 이렇게 이제 아구라가 이렇게 이, 이 따로 오체 청문감에서 이렇게 찾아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위쪽에 이렇게 아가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아래까지 해서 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구라가 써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몽어유에서 표기 보면 이렇게 산으로 되어 있고 아구라인데 이렇게 구자 옆에다가 이런 표기를 해놓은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구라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필기체도 비교해서 보시면은 글자가 비슷합니다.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 이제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필체를 항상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로 보면은 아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표기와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 이 리가 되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n의 발음이 되면서 이렇게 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아린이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이제 한청문감을 보면은 이 산에 대한 당시 대륙의 발음을 이렇게 샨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매라고 표기를 해놨고요. 아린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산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지지 고대 위산, 땅이 이렇게 크고 높아서 이렇게 산이 됐다. 이렇게 지어서 지지 고대 위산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본 문자로 이렇게 야마라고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한자의 음가를 보면은 이렇게 산으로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 표기를 하면은 이렇게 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산이 이렇게 일본의 문자로 이렇게 표기가 되는 것이고요.
자, 이 산을 이제 이, 여기는 이제 의미고, 뫼산에 대한 의미고, 실제 이제 후는 뜻은 이렇게 야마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라가나와 가타카나의 야마를 잘 봐주십시오. 이 왜어유에서 보면은 이렇게 뫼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야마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